선글라스입니다.
그쪽 그쪽에 개구리 있는데요?
오호호!
개구리 있다니까?
야야야야야 이 자식아, 이 자식아. 재웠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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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웠어.
어이구, 어이구. 어이구, 어이구.
이 새끼, 이 새끼.
갈게요. 이제 전 이제
얘 래퍼하고 있네.
집 랩하다. 전 집에 밖에 안 해가지고 딱 이거 세 명이서 하던.
야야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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그 혹시 큰 카트 한 번만 제 쪽으로 와줄 수 있을까요?
오케이. 됐다. 어?
네.
어? 어? 어, 이거 들고 가야겠는데?
아, 제가 들고 갈게요.
어? 어, 왜 폭탄, 아, 왜.
예, 저 뒤에 좀 도와주실 분.
어, 오케이. 어디요? 누구요? 얘요?
그 친구랑 이 친구도.
그거 님이 잡으면 돼요. 그거 한 번만 쏘면 되는데.
이 자식아.
안녕하세요.
왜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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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빨간 애. 어, 빨간 애. 이거부터 죽여. 이거부터 죽여. 힘내, 힘내. <laughs> 빨리 하고, 빨리 하고 도망가. 빨리 하고 도망가. 빨리 하고 도망가.
빨리 죽어! 제발 죽어줘! 제발.
어, 갱님 뒤에, 갱님 뒤에, 갱님 뒤에, 갱님 뒤에, 갱님 뒤에.
재웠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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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웠어. 또 왔다, 또 왔다.
어, 개구리, 개구리.
개구리, 개구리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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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재웠어, 재웠어.
개구리, 개구리. 개구리, 개구리 잡아. 아, 개구리 잡으면 돼요. 기절했잖아요. 아, 개구리래. 저거 빨간 애. <laughs>
이거 쏴봐요, 마취총.
오케이, 오케이. 어어어, 저 잡을 수가 없네. 오케이. 어, 그만 쏴주세요. <laughs> 아, 씨발.
뒤에 뭐 이상한 사운드.
아, 씨발. 아, 씨발. 아, 씨발. 저 피가 51이에요, 님들.
뒤에.
안녕하세요.
개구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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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, 에, 에.
아, 이게. 아, 먹고 있어. 개구리. 아, 씨발.
잤나? 오케이. 오, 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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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리 왔다, 오리.
아, 됐다. 어, 안 됐다. 아, 저 피 진짜 없어.
와, 씨.
어, 저 피가 막 51이 되는데요. 이게 무슨 일이지? 아, 아, 카트 어디 있어?
아, 이거 움직여서 그런가? 움직여서 걔네들 다 오는 건가?
그런데 소리도 시끄럽고 그래서. 보고 있어. 나 이거 하고 가려고. 아, 이거 안 들어가요, 진짜.
저 그 무적드론 한 칸 남았어요, 한 칸.
한 칸 남았어요.
아, 그냥 포기할까요?
내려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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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놔.
일단 내려놓고 충전하고 오죠. 오오오오, 둘 다 깨진다, 둘 다 깨진다, 둘 다 깨진다.
개구리, 개구리. 개구리, 개구리. 괜찮아, 괜찮아.
안 죽어. 하나 깨졌다.
아, 이년! 아, 이 개년.
뭐야, 투명인간인가?
아니, 아니, 기어다니네, 기어다니네, 기어다니네. 제발 쏴줘. 나 피가 너무 없어.
채워, 채웠어, 채웠어, 채웠어.
어.
우리 들어갔는데? 제가 꺼낼게요.
어, 어! 아, 씨발! 아, 씨발! 아, 씨발! 아, 씨발! 아, 씨발, 씨발, 씨발. <laughs>
내가 잡았어요.
씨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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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 아, 씨발! 아, 아니, 씨발.
아.
뭐, 안 잡으셨는데요? <laughs>